여러분, 여러분은 기억력이 얼마나 좋으신가요? 여러분, 흔히 금붕어의 기억력이 몇 초라고 하죠? 3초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사실이 아닌 거 아세요? 금붕어는 기억력이 3초가 아니라 IQ가 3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또 이스라엘에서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금붕어의 기억력이 어느 정도였는지 확인했다고 하는데 금붕어의 기억력이 꽤나 길었다고 합니다. 우리랑 크게 차이 없도록 금붕어가 굉장히 기억력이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기억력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말씀이 기억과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언제적 일까지 기억하고 계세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일들 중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언제 가장 어릴 때 기억이 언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렸을 적에 있었던 일들을 잊어버리고는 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전에 있었던 일들이 기억나지 않을 때 우리가 그것을 기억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왔어요. 무슨 물건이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제가 여러분 나이 때 찍었던 사진들이 모여있는 사진첩입니다. 자, 멀리서 보면 이제 저의 중학교 시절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개인적으로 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진 앨범을 만들어 두면 어렸을 때 있었던 기억들, 특별히 중요했던 기억들을 다시 기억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적 앨범들을 들춰보며 과거에 나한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생각해보고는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속에도 바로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 무엇을 잊어버렸고 또 무엇을 기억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는 이른 새벽, 해가 뜨지 않은 캄캄한 새벽에 양손 가득 무언가 들고 걷고 있는 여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여인들의 손에 무엇이 들려 있냐면요, 바로 향품이라는 것이 들려 있습니다. 여러분, 향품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날 쉽게 볼 수 있는 향수와도 같은 겁니다. 이 향수품은 언제 사용되냐면 사람이 죽었을 때, 시체를 장례할 때 그 향품을 뿌려서 깨끗하게 만들고 이제 천으로 싸는데 이 향품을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여인들이 시신을 장례 치르기 위한 향품을 들고 깜깜한 새벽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멀리서 만약에 제가 이 여인들을 봤으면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캄캄한 새벽에 머리를 쭉 늘어뜨린 여자들이 손에 향품을 들고 삭삭삭삭 걷고 있으니까 얼마나 무서운 상황입니까? 여러분, 보는 사람만 무서운 게 아니라 여길 걷고 있는 이 여인들도 분명히 무서웠을 겁니다. 캄캄한 시간 여인들은 오늘 말씀을 보니 무덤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이 누구의 무덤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을까요? 바로 얼마 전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 죽은 그 예수님의 장례가 빨리 치러졌기 때문에 이 여인들이 그게 마음에 남았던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가 따르던 예수님의 장례를 그래도 잘 치러드려야 하는데 우리가 늦게라도 이제라도 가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드리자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여인들은 어두운 새벽 예수님이 계신 무덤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여인들의 마음과 행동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지금 여인들이 하고 있는 행동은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바라셨던 행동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여인들에게 내가 죽으면 값비싼 향유로 나를 깨끗이 장례를 치러서 내 시신만큼은 아름답게 보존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그 누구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죽은 뒤에 시신을 수습해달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은 만약에, 아직 많이 남은 일이겠지만 여러분은 만약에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어떤 식으로 묻히고 싶으세요? 땅에 묻히는 경우도 있고 화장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죠. 여러분, 웬만하면 사람들은 자기가 죽어서도 제대로 장례되기를 원할 겁니다. 함부로 버려지는 것을 그 누구도 원치 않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소중한 예수님은 이러한 요구를 따로 하지 않으셨어요. 왜였을까요? 그 비밀이 오늘 말씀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여러분, 여인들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무덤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무덤을 지키고 있어야 할 경비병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24시간 교대로 무덤 앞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 앞에 있어야 했던 출입문, 오늘 성경을 보면 돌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당시에는 둥글고 큰 약 1톤가량의 돌을 굴려서 막아놓았다고 해요. 근데 그 돌이 굴려져 있는 거예요. 사람은 없고 굴려져서 무덤은 열려 있고 여인들은 직감합니다. 무언가 사건이 생겼다는 사실을요. 여인들은 누군가 도굴꾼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들어갔구나. 예수님의 시신을 함부로 훼손했겠구나. 혹시 그 시신을 가지고 갔으면 어쩌지? 라는 불안에 휩싸입니다. 그 열린 문을 바라보며 여인들이 덜덜덜덜 떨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한 어느 겨울날 체육 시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그날 학교에 유행하는 값비싼 잠바를 입고 갔던 적이 있습니다. 값비싼 잠바를 겨우겨우 사가지고 입고 가서 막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고 체육 시간이 다가왔는데 이 잠바를 체육 시간에 교실에다 두고 가기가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거 누군가 훔쳐갈 것 같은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 당시에 밖에 체육복 위에 아무것도 입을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 다 갈아입고 나간 후에, 체육복 갈아입고 나간 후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체육복을 갈아입은 다음에 제 잠바를 꼬깃꼬깃 구겨가지고 어디다 넣을게요? 사물함, 맞아요. 사물함에 넣었습니다. 자물쇠는 없었지만 그래도 이 사물함에 이걸 넣고 문을 닫아놓으면 아무도 이것을 가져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넣고 체육시간에 마지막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체육시간이 끝나자마자 가장 빨리 돌아왔어요. 그런데 교실문이 열려있는 겁니다. 교실문을 보고 불안하기 시작했어요. 교실문을 돌아서 제 사물함에 있는 쪽을 보니까 사물함 문이 어떻게 돼 있었게요? 사물함 문이 살짝 열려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서 사물함을 확 열었습니다. 없었어요. 누가 가져갔습니다. 누가 가져갔어요. 다른 반 친구가 와가지고 가져갔던 거예요. 끝내 찾지 못해가지고 그때 정말 너무나 슬펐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속 여인들은 저보다 더 큰 불안함을 느꼈을 겁니다. 열려있는 문을 보며 제가 가지고 있는 잠바보다 훨씬 더 소중한 그들이 믿고 따랐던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그 여인들이 직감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3절에 보면 분명하게 그 사실이 나옵니다. 제가 읽습니다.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여인들은 헐레벌떡 무덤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들어간 무덤 안에는 역시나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장례를 위해서 양손에 바리바리 향품을 들고 예수님의 시신을 씻길 생각으로 왔는데 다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그들 중에 몇 사람은, 몇 명의 여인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았을지도 모릅니다. 그 여인들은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들어왔구나. 우리가 일찍 온다고 왔는데 누군가 먼저 와서 우리의 예수님을 데려왔구나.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 맞았구나. 우리가 마지막 예수님의 시신조차 보지 못하게 되었구나. 여인들은 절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상황을 알고 있죠. 예수님의 시신은 도둑 맞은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시신은 누군가 가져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스스로 나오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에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신이 많은 고난을 겪고 버림당한 후에 죽게 되지만 제3일 만에 다시 어떻게 된다고요? 살아나야 하리라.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있을 일들을 미리 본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드라마를 보면 드라마 한 편이 끝나고 마지막에 보통 무엇을 보여주죠? 예고편을 보여주죠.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간다는 결정적인 이야기들을 몇 가지를 조금씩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살아계실 때 이미 제자들에게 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예고편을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앞으로 고난을 받을 거야. 그리고 내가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할 거야. 그리고 결국 죽임을 당할 거야. 그런데 있잖아. 내가 이것까지 스포할게. 살아날 거야. 내가 며칠 만에? 3일 만에. 정확히 3일 만에 살아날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신 그 날이 바로 이 아침인 겁니다. 이 여인들이 찾아간 이른 아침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3일째 되던 날 새벽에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그 사실을 어떻게 했어요? 잊어버렸어요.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앞서 하신 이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완전히 잊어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이야기까지 다 눈으로 보았는데도 마지막 그 이야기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들이 당황하는 겁니다. 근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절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다는 사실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살았던 여인들은 장례를 준비하기 위한 엉뚱한 일을 하다 근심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여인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른 새벽 눈을 비비고 일어나 향품을 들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러 올 일이 여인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었어요. 여인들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는 것을 기뻐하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환영할 환영 파티를 준비하고 있어야 했어요. 그런데 여인들은 잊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부활의 말씀을 잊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이 성경 말씀 속 이 여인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씀을 들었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늘 잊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년 4월 달에 부활절을 맞이합니다. 부활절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듣습니다. 그런데 주일만 끝나고 돌아가면, 한 주만 지나면, 한 달만 지나면 우리는 부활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소식, 가장 즐거운 소식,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그 소식을 늘 잊어버리는 겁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생명을 얻는다는 그 사실을 까먹습니다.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그 놀라운 소식을 까먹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부활의 기쁨을, 부활의 소식을 망각하고 우리는 세상 일로 인해, 크고 작은 문제들로 인해 슬퍼하고 절망합니다. 그 어떠한 어려움도 능히 덮을 수 있는 부활의 기쁨을 잊은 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기쁨이 이렇게 점점 희미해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속 여인들처럼 예수님께서 기대하지 않으신 엉뚱한 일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부활절마다 부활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어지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실마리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이어지는 말씀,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 텐데 우리 좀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러분, 여인들이 부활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무덤에 주저앉아서 근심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 무덤에 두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입니다. 이 천사들은 근심에 쌓여 절망에 빠져있는 여인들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습니다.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천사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잊어버려서 절망하고 있는 여인들에게 와서 천사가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라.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전에 분명히 하신 말씀, 그것을 기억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여러분, 천사는 구체적인 장소까지 이야기해 주시며, 야, 예수님이 그때 거기서 너 만났을 때 다 스포해 주셨잖아. 다 기억할 수 있도록 미리 얘기해 주셨잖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사들은 영문을 알지 못하는 여인들에게 그들의 잊혀진 기억을 다시 꺼내놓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다시 한번 예수님의 그 입술에서 나온 말씀을 천사들이 되뇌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여인들이 귀에 들으면서 이렇게 떠올랐을 겁니다. 그 말을 하시던 예수님의 입술이 떠올랐을 겁니다. 자기들 귀로 들어오던 예수님의 그 음성이 불현듯 떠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기억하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적 있었던 소중한 일들을, 그러나 잊혀진 일들을 앨범을 통해 기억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이 여인들이 꼭 알아야 할 사실들을 다시 기억나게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 여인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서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여인들이 천사들의 도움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인들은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여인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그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여인들은 무덤을 뛰쳐나옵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사람들을 향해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절 9절에 나온 것처럼 그들은 무덤에서부터 나와 손에 들고 있던 모든 향품을 던져두고 11사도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말씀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혹시 자신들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잊어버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기 위하여 여인들이 뛰쳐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인들에게 천사를 통해 기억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인들로 하여금 이 부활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뻐하고 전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곳에 계신 우리 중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주일 아침 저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부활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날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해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여인들에게 부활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신 것처럼 이곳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에 부활의 말씀이 날마다 기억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믿어져서 여인들처럼 그 자리에서 분연히 일어나 무덤 밖으로 나가 사람들에게 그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는 놀라운 기쁨을 경험합니다. 세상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부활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그 부활의 기쁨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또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장갑을 한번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 어디서 잃어버렸냐면요, 버스에서 잃어버렸습니다. 버스에서 잃어버린 장갑을 찾으려면 혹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아시나요? 버스 차고지를 가면 됩니다. 보통 버스가 운행을 마치고 차고지에 들어가면 그 차고지에서 버스에 있는 짐들을 다 내려서 물품을 보관합니다. 제가 잃어버린 장갑을 찾기 위해서 버스 차고지에 늦은 밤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버스 차고지에 가니까 아침에는 쌩쌩 길을 달리던 그 시끄럽게 달리던 버스들이 마치 죽은 것처럼 잠잠하게 거기 다 세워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잠잠히 세워져 있던 버스 사이에서 기사님을 만나고 제 장갑을 찾아서 나가려고 하는데 저기 끝에서 한 버스가 불을 켜고 소리를 내면서 그 차고지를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여인들도 바로 이 버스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들은 마치 죽음이라고 생각했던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고 예수님의 시신 정도 보면 만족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에 머물러 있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끝이라고 생각한 그 공간에서 다시 나오셨어요. 그리고 다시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셨어요. 그 예수님께서 달려오셔서 저와 여러분들 곁에 이 말씀으로 지금 찾아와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환영하고 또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 예수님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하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중등부 형제자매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다시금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속 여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갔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들은 말씀이 마음 가운데 늘 머물러 날마다 부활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살아가는 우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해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